K-POP 양대산맥 하이브 대 카카오. 현재 난리난 이유. K-POP 세계에서 JYP와 YG를 제치고 양대산맥이 된 하이브와 카카오. 하이브는 밑으로 여러 레이블을 두고 있는데 먼저 빅히트 뮤직에 BTS와 투바투가 있으며 빌리프랩의 엔하이픈, 아일릿, 쏘스뮤직의 르세라핌, 플레디스의 세븐틴, 프로미스나인, 코즈의 지코, 보이넥스트도어, 어도어의 뉴진스까지 K-POP 업계의 선두주자로 나섰으며 시가총액 9.8조로 K-POP 원탑 기업이 되었지. 참고로 JYP가 시가총액 3.5조, YG가 시가총액 1.1조야. 이제 좀 차이가 많이 나지. 그런데 카카오가 여기에 도전장을 던지며 많은 레이블들을 끌어모으고 있어. 카카오 산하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멜론과 원더케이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많은 엔터테인먼트 레이블들을 추가로 모으고 있는 중. 배우 쪽도 엄청 세지만 딱 K-POP 쪽만 봐도 IST의 더보이즈, 에이핑크, 위클리, 이담의 아이유즈, 스타쉽의 아이브, 몬스타엑스, 우주소녀, 안테나의 정승환, 이미주, 이효리, 샘김, 규현까지. 모기업 카카오가 이번에 SM까지 흡수했는데 그럼 NCT, 에스파, 엑소, 샤이니, 라이즈, 레드벨벳도 한가족이 되는 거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아직 비상장 기업이라 조용한 거지. 내년에 상장 완료하면 자금력과 규모로 보아 9.8조 하이브와 K-POP 업계 시가총액 원탑을 두고 한판 붙겠는걸.